티벳에서는 여럿이 모여있는 가운데에서 공부, 곧 수행이 가장 잘 되는 사람들이 있고 또 홀로 은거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은거해야 하는 수도자는 시골 승원으로 가서 은거자를 위한 돌방으로 들어간다. 그것은 대개 산허리에 지어진 조그만 방이다. 두터운 벽은 2m나 되는 돌이어서 어떤 소리도 꿰뚫지 못한다. 스스로의 소원에 따라 은거자는 그 속으로 들어가고 그러면 입구를 막아버린다. 속에는 불빛도 없고 가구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다만 텅 빈 돌의 상자일 뿐. 음식물을 하루에 한 번씩 소리와 빛을 완전하게 차단하게 되어 있는 조그만 구멍을 통해 넣어준다. 거기에 은거자는 우선 3년 3개월 3일간을 머문다. 그는 생명의 본성, 인간의 본성을 명상한다. 어떠한 이유에서나 그는 그 토굴을 육신을 가진 모양으로는 떠나지 못한다. 이 기간의 끝달이 되면 지붕에 아주 조그만 구멍을 뚫어 가냘픈 빗살이 들어가게 한다. 그 구멍을 매일매일 조금씩 키워서 은거자의 눈이 다시 보통의 빛에 익숙해지게 해나간다. 그러지 않으면 그는 밖에 나오는 순간 눈이 멀어버리고 말기 때문이다. 일단 밖으로 나왔다가는 몇 주도 되지 않아 다시 토굴로 돌아와서 거기서 일생을 머무는 사람들이 흔히 있다. 그것은 얼핏 생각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명 없고 쓸모없는 삶이 아니다. 인간은 영이며 다른 세계의 생명체인 것이다. 그러므로 일단 사람이 이 육신의 굴레에서 풀려나 자유가 되면 그는 영으로서 이 세계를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생각으로서 남을 도울 수가 있다. 우리 티벳 사람들은 잘 알고 있다. 생각, 그것이 곧 에너지의 울림이라는 것을. 물질은 바로 에너지의 뭉침이다. 물체를 생각의 힘으로 움직이게 하는 것은 바로 정확히 조준되고 부분적으로 집중된 생각 그것이다. 또 다른 방법으로 조절된 생각이 텔레파시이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에게 어떤 행동을 하게도 할 수 있다. 이걸 믿기가 그렇게도 힘들까? 사람이 마이크로폰에 대고 말을 해서 조종사가 땅을 전혀 볼 수 없는 짙은 안개 속에서도 비행기를 이끌어 착륙시키는 것은 상식이라고 여기는 세계에서 말이다. 조금만 훈련을 쌓으면 인간은 고장나기 쉽고 틀리기 쉬운 기계를 쓰지 않고 텔레파시로 그런 일은 얼마든지 할 수가 있다. 이것은 결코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이다.